암 괜찮고 말고. 안녕하세요. 닥터 이재순의 암과 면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위암 환자분 케이스를 바탕으로 면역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십 대 후반 남성분이셨고요. 건강검진에서 위암이 진단이 되셨어요. 내시경 하시고 내시경에서 조직검사를 하셨는데 조직검사 결과상 암이 나오셔서 큰 병원을 권유받으셨고요. 큰 병원에서 검사해보고 다행히 일기로 진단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수술만 진행하고 일기다 보니까 뭐 추가적인 항암은 필요 없다라고 결정이 되셨고요. 수술도 전절제가 아니고 부분절제만 진행을 하시게 됐는데 수술 후에 절제된 부위를 가지고 조직검사를 해보니까 조직검사 결과 임파선의 전이가 확인이 되셨어요. 이제 보통 암 같은 경우는 저희가 수술 전 진단 당시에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병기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런 병기를 임상적 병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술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 절제한 이제 병변 부위를 다시 한번 병리 검사를 해서 최종적인 암의 병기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런 임상적 병기와 최종 병기 사이에는 큰 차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드물게 뭐 수술 전 검사에서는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막상 열고 들어가 보니까 크기가 크다거나 침윤 정도에 좀 차이가 나는 경우들도 있고요. 이분처럼 수술 전에 뭐 씨티나 엠알아이에서는 아무런 임파선의 이상이 없었는데 조직 검사를 해보니 임파선 전이가 확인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분의 경우도 절제된 병변에서 임파선이 한 삼사십 개 정도 있었는데 그 중에서 여섯 개에서 한 일곱 개 정도가 양성으로 전이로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되면서 암의 병기도 원래 일 기셨는데 수술 후에는 삼 기로 상향이 되셨고요. 삼 기로 진단이 되고 임파선 전이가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항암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셨습니다. 저희 병원에는 수술 직후에 이제 영양제를 좀 맞으러 오셨어요. 기력이 많이 떨어지셔서. 그래서 영양수액을 맞으러 오셨다가 이 최종적인 병기 결과를 듣고 나서 재내원을 하셨고요. 내원했을 당시에 걱정이 상당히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뭐 본인은 일 기로 알고 있었는데 최종적인 진단은 삼 기로 갑자기 올라갔고 예정에 없었던 항암도 하셔야 됐고 더더군다나 위를 절제하는 수술이었기 때문에 식사량도 많이 떨어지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떨어진 상태셔서 일단은 체력적인 문제를 좀 해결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했고 싸이모신 알파원이랑 비타민씨 주사를 주 일 회씩 적용하면서 체력 회복되는 거 봐서 이제 치료 스케줄은 결정을 하기로 그렇게 시작을 하셨습니다. 이분의 경우 항암 치료는 경구용 항암제인 티에스 원이라는 약제를 사용하기로 하셨고요. 총 여덟 번의 항암을 진행하기로 하셨고요. 한 번의 항암, 한 사이클은 사 주간 티에스원이라는 항암제를 복용을 하고 나머지 이 주는 약을 복용하지 않는 휴약기 해서 총 육 주가 한 사이클로 구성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한 이상 없이 여덟 번의 항암을 진행을 하시면 사십팔 주, 대략 일 년간 이제 항암을 하도록 그렇게 진행이 되셨던 환자분입니다. 초기에는 항암 자체에 대한 부작용은 거의 없으셨는데 사실은 체력적인 문제가 가장 힘들어 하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식사량 회복도 상당히 더디셨고요. 수술 후에 체중이 거의 한 칠, 팔 킬로그램가 빠지신 상태셨기 때문에 조금만 움직여도 상당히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그래서 일단은 싸이모신 알파원이랑 비타민C, 고농도 비타민C 주사는 주 일 회를 유지하기로 하셨고, 대신 정기적으로 영양수액을 조금 적용을 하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식사량이 많이 떨어지고 기력이 떨어지신 상태여서 아미노산 수액을 베이스로 해서 뭐 마늘 주사라고 하는 활성 비타민 B, 뭐 프로설타민이라고 하는 그런 주사들을 이용해서 영양수액을 일, 이 주에 한 번 정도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삼 차에서 사 차 정도 중반 정도 접어드신 다음에는 이제 식사량도 거의 한 칠, 팔십 퍼센트까지 회복이 되셨고요. 체중도 한 이, 삼 킬로그램 증가하면서 체력적으로 좀 많이 회복이 되셨어요. 그래서 싸이모신 알파원이랑 비타민C는 주 이 회로 증량을 해드리게 되었고, 영양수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기적으로 맞지 말고 정 힘들 때마다 비정기적으로 한번 맞는 식으로 그렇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일 년간 총 여덟 번의 항암이 무사히 잘 끝나셨고요. 항암이 끝난 시점에서 뭐 재발이나 그런 특이 소견은 없으셨고, 항암 끝난 후에는 이제 싸이모신 알파원이랑 비타민C 주사를 주 일 회씩 삼 개월 정도 유지를 하셨고, 이후에도 뭐 특이 소견 없으셔서 싸이모신 알파원만 격주로 한 두세 달 더 유지하다가 치료가 종결이 된 그런 분이셨습니다. 현재는 이제 수술 끝나고 나서 한 사, 오 년 정도 지나셨는데요. 아직까지 뭐 재발이나 전이 그런 특별한 이상 소견은 없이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고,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특히 지금처럼 뭐 온도차가 갑자기 나는 환절기 같은 때 컨디션이 많이 떨어지시면 한 번씩 내원하셔서 뭐 싸이모신 알파원을 한두 번 정도 맞으시거나 뭐 영양수액을 맞거나 그런 식으로 지금은 건강 조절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위암 환자분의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면역치료 케이스를 좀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본인의 현재 상태와 어떤 컨디션에 잘 부합되는 약제를 선택을 해서 꾸준히 치료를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 암과 면역 이야기의 이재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